여러분, 휴대폰으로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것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정답은 바로 유튜브입니다. 티비보다 더 오래 보는 분들도 많고 영상 시청뿐 아니라 음악을 듣거나 라디오처럼 틀어놓고 잠드는 분들도 계시죠. 그런데 단순히 영상을 보는 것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오늘은 유튜브에 숨겨진 몰랐던 기능들을 알려드릴 겁니다. 이 기능들을 사용하면 유튜브 경험이 백 배 이상 즐거워지고 새로운 걸 배우며 치매 예방에도 도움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백그라운드 재생 기능입니다. 평소 유튜브를 켜놓고 집안일을 하거나 잠들 때 화면이 꺼지면 소리가 함께 꺼지는 불편함 다들 경험 있으시죠? 이제 이 기능을 켜면 화면을 꺼도 소리는 계속 재생됩니다. 삼성 인터넷 앱을 열고 오른쪽 아래 점 세 개를 눌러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유용한 기능 메뉴에서 백그라운드 재생을 켜주시면 끝! 이제 화면이 꺼져도 음악과 영상이 멈추지 않아 훨씬 편리합니다. 두 번째는 취침 타이머 기능입니다. 밤에 좋아하는 영상을 틀고 잠들어도 설정해둔 시간에 자동으로 영상이 멈추도록 할 수 있죠. 유튜브 앱에서 오른쪽 위 톱니바퀴를 눌러 더 보기로 들어가면 취침 타이머 항목이 보입니다. 십 분부터 한 시간까지 설정 가능하며 덕분에 자는 동안에도 영상이 계속 재생되는 걱정 없이 편안하게 잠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동영상 연속 재생, 즉 리플레이 기능입니다. 음악이나 영상을 끝까지 다 듣고 처음부터 반복하고 싶을 때 사용하면 정말 유용합니다. 자동 재생과 달리 내가 원하는 영상을 계속 반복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이제 세 번째 기능에 이어 유튜브 미리 보기 기능을 소개하겠습니다. 영상 중에 중요한 내용이 지나가거나 다음에 나올 내용을 미리 확인하고 싶을 때 매우 유용합니다. 시청 중인 화면 아래 재생바를 손가락으로 꾹 누른 상태로 위로 올리면 화면이 분할되어 시간대별로 미리 보기가 나타납니다. 여기서 원하는 장면이나 다시 보고 싶은 부분을 터치하면 바로 큰 화면에서 해당 부분으로 이동할 수 있죠. 반복해서 볼 필요가 있을 때도 혹은 중요한 내용을 놓쳤을 때 시간을 절약할 수 있어 정말 똑똑한 기능입니다. 다음으로는 댓글 꾸미기 기능입니다. 좋은 영상에 댓글을 남기고 싶은데 그냥 남기면 평범하게 보이는 경우가 많죠. 글자 앞뒤로 특수 기호를 활용하면 재미있고 눈에 띄는 댓글을 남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글자 앞뒤에 underbar in을 넣으면 글자가 기울어지고 별표 in을 넣으면 글자가 굵게 강조됩니다.
또한 일반 바 인을 넣으면 가운데 줄이 그어져 취소선 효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활용하면 평범한 댓글도 개성있게 꾸밀 수 있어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끌 수 있습니다. 유튜브 기능 중 가장 중요한 점은 몰라도 무난히 보는 것과 알면 백 배 활용하는 것의 차이입니다. 오늘 소개한 백그라운드 재생, 취침 타이머, 연속 재생, 미리 보기, 댓글 꾸미기 다섯 가지 기능만 숙지해도 훨씬 편리하게 유튜브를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어르신들이 유료 프리미엄 결제를 하지 않아도 활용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이죠. 마지막으로 앞으로 더 많은 숨은 기능들을 다룰 예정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다섯 가지 기능을 먼저 익히고 다음 영상에서는 추가로 재미있고 편리한 숨은 기능들을 소개할 계획이에요. 이렇게 꾸준히 활용하면 유튜브를 단순히 보는 매체가 아니라 생활 속 편리함과 즐거움을 주는 도구로 바꿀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파트에서는 유튜브 사용 중 리플레이 및 연속 재생 기능을 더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좋아하는 플레이리스트를 계속 듣고 싶거나 영상이 끝나면 처음부터 다시 보고 싶을 때 이 기능을 설정하면 자동으로 반복 재생이 가능합니다. 일반적인 동영상 자동 재생과 혼동하시면 안 됩니다. 자동 재생은 현재 보고 있는 영상이 끝나면 유튜브가 추천 영상을 보여주는 기능이지만 연속 재생은 사용자가 설정한 영상 목록을 처음부터 끝까지 반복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설정 방법도 간단합니다. 먼저 원하는 플레이리스트를 재생하고 화면 상단의 톱니바퀴 모양을 눌러 더 보기를 선택하면 동영상 연속 재생 옵션이 보입니다. 이 기능을 오른쪽으로 밀어 켜주면 설정이 완료됩니다. 이렇게 하면 원하는 영상이나 음악을 끊김없이 계속 즐길 수 있죠. 또한 유튜브 미리 보기 기능을 활용하면 중요한 부분을 놓치지 않고 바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재생바를 손가락으로 꾹 누른 채 위로 올리면 시간대별 미리 보기 화면이 나타납니다. 여기서 원하는 부분을 선택하면 즉시 큰 화면에서 해당 장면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덕분에 영상 전체를 반복 재생하며 다시 찾아볼 필요가 없어 시간 절약에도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댓글 활용법을 조금 더 심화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댓글을 눈에 띄게 쓰고 싶을 때 언더바 와 별표 등을 적절히 활용하면 글씨가 기울어지거나 굵게 강조됩니다. 취소선 효과가 필요하면 일반 바를 사용하면 되고요. 이렇게 하면 단순히 글을 남기는 것과 달리 개성 있는 댓글로 다른 시청자에게도 재미를 줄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된 기능만 활용해도 유튜브 시청 경험이 훨씬 더 편리하고 즐거워질 것입니다. 이번 파트에서는 유튜브를 보다가 놓친 내용이나 앞으로 나올 영상을 미리 확인하고 싶을 때 활용할 수 있는 편리한 미리 보기 기능과 영상 재생 중 편리한 탐색 기능을 다룹니다. 재생 중인 영상 하단에 재생 바를 길게 누른 채 위로 올리면 화면이 여러 개의 작은 미리 보기 창으로 분리됩니다. 이 화면에서 좌우로 이동하면서 원하는 구간을 선택하면 클릭 한 번으로 해당 장면으로 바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특히 강의, 레슨, 설명형 영상에서 유용합니다. 반복해서 찾아보고 싶은 구간이나 다시 확인하고 싶은 정보를 빠르게 확인할 수 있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요리 레시피 영상을 볼 때 재료 확인이나 조리 과정만 바로 보고 싶다면 이 미리 보기 기능을 활용하면 전체 영상을 반복 재생하지 않아도 됩니다. 시간 절약은 물론 불필요한 스크롤을 줄일 수 있어 효율적입니다. 또한 댓글 작성 시 다양한 포맷 활용을 소개합니다. 글자 앞뒤에 언더바를 붙이면 기울임체 효과가 생기고 별표를 사용하면 글자가 굵게 강조됩니다. 강조하고 싶은 단어나 눈에 띄게 표시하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별표와 언더바를 조합해 사용하면 됩니다. 취소선을 만들고 싶다면 일반 바를 활용하면 쉽게 적용할 수 있어 단순한 글자보다 개성 있는 댓글을 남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소개된 모든 기능은 처음에는 다소 생소하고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익숙해지면 유튜브 시청이 훨씬 더 즐겁고 편리해질 것입니다. 연속 재생, 미리 보기, 댓글 서식 지정, 백그라운드 재생 등의 기능을 활용하면 단순히 영상을 보는 것을 넘어 능동적이고 효율적인 시청 경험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번 파트에서는 밤에 유튜브를 틀어놓고 잠들 때도 안전하게 활용할 수 있는 취침 타이머 기능과 반복해서 보고 싶은 영상이나 음악을 계속 재생할 수 있는 리플레이 기능을 다룹니다. 먼저 취침 타이머 설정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유튜브 앱을 열고 시청 화면에서 오른쪽 상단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 버튼을 눌러 더 보기로 들어가면 취침 타이머 항목이 나타납니다. 여기서 십 분부터 한 시간까지 원하는 시간을 선택하면 정해진 시간 후에 영상이 자동으로 멈추게 됩니다.
이 기능은 특히 잠들기 전 음악을 틀어놓거나 영상 강의를 듣는 분들에게 유용합니다. 자동으로 영상이 멈춤으로 잠든 사이에 영상이 계속 재생되어 방해되는 일이 없죠. 취침 타이머 기능을 설정해 두면 수면 중에도 안심하고 유튜브를 활용할 수 있으며 필요시 시간 추가 버튼을 눌러 재생 시간을 연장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리플레이 기능입니다. 연속 재생과 혼동할 수 있지만 리플레이 기능은 특정 영상이나 플레이리스트를 반복 재생할 때 유용합니다. 음악 플레이리스트를 처음부터 끝까지 듣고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반복하고 싶을 때 사용하면 좋습니다. 동영상 자동 재생과는 달리 원하는 영상만 반복 재생이 가능하므로 학습 영상이나 강의를 집중적으로 복습할 때도 매우 효율적입니다. 이 두 가지 기능을 활용하면 단순히 시청하는 것을 넘어 편리하고 능동적인 유튜브 활용 경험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영상이 끝난 후에도 자연스럽게 반복 재생되거나 설정한 시간에 자동으로 멈춤으로 불필요하게 화면을 터치하거나 일일이 영상을 확인하지 않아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유튜브를 더욱 재미있고 개성 있게 즐길 수 있는 댓글 활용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소 영상에 댓글을 남기실 때 그냥 일반 글씨로 쓰면 다른 댓글 사이에 묻혀서 눈에 띄지 않을 수 있죠. 하지만 몇 가지 간단한 문법 기호만 활용하면 댓글이 강조되거나 독특하게 보이도록 꾸밀 수 있습니다. 먼저 글자 앞뒤로 언더바 가를 붙이면 글자가 기울어집니다. 예를 들어 건강하세요 라고 작성하면 댓글이 이탤릭체로 표시됩니다. 다음으로 강조하고 싶은 단어나 문장은 글자 앞뒤로 별표 바우를 붙이면 굵게 표시됩니다. 예를 들어 중요한 내용처럼 쓰면 눈에 띄는 효과가 생깁니다. 또한 글자를 취소선으로 만들고 싶다면 글자 앞뒤로 가로줄을 넣으면 됩니다. 예를 들어 취소선처럼 쓰면 단어 위에 줄이 그어집니다. 이 기능은 조금 재치 있게 표현하고 싶을 때 활용하면 좋습니다. 댓글뿐만 아니라 오늘 소개한 백그라운드 재생, 취침 타이머, 연속 재생, 미리 보기 기능까지 모두 활용하면 유튜브 경험이 훨씬 편리하고 즐거워집니다. 화면이 꺼져도 소리는 계속 들을 수 있고 자동 재생과 반복 재생으로 내가 원하는 콘텐츠를 끊김없이 즐길 수 있으며 원하는 장면을 미리 보기 기능으로 바로 찾아볼 수도 있습니다. 이제 휴대폰을 활용한 유튜브 활용법과 댓글 꾸미기까지 완전히 익혔으니 단순히 보는 것만이 아니라 능동적이고 효율적인 유튜브 시청 경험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배운 기능들을 꾸준히 활용하면 학습이나 음악, 뉴스, 취미 등 다양한 목적에서 유튜브를 보다 스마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꿀팁들을 기억하고 직접 적용하면서 여러분만의 유튜브 맞춤 환경을 완성해 보세요. 이렇게 하면 단순 시청을 넘어 보다 편리하고 즐거운 디지털 라이프를 누릴 수 있습니다.